부산 서구의 천마산, 그 주변으로 형성된 1872m의 산복도로. 굽이치는 이 도로에는 이곳에 뼈를 묻은 많은 사람들의 애환이 서려 있습니다.
서구와 사하구 일대에 걸쳐 있는 천마산 산복도로. 이곳은 일제강점기 때에는 화장시설이 있었고 6.25 전쟁 때는 피난민들 촌이었습니다. 그리고 산업계에는 노동자들의 삶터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최근 지나간 역사를 바탕으로 도시재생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비석문화마을입니다. 여기가 아미비석문화마을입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에 있네요. 묘지 기단 위에 집을 한 채를 그대로 지은 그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밑에 이 돌 쌓기 방법이 견치석 쌓기 일본 스타일이고, 그걸로 보면 일제강점기 때 묘지 기단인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상당히 폭이 지금 한 1m 한 10cm 정도 되는 상당히 폭이 좁은 골목길로 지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 비석들을 모아서 집을 지을 때 초석으로 이제 사용을 한 것입니다. 상당히 다양한 형태와 내용을 가진 비석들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무덤 위에 터를 잡고 그 안에서 대대손손 생을 이어가는 사람들.
결혼해서 왔을 때도 길거리에서 가마떼기 자 깔고 집은 좁고 식구는 여럿이고 그러면 아버지나 엄마나 뭐 이런 분들은 밖에서들도 주무셔요. 그러면 이제 젊은 애들이나 이런 애들은 방에다 재우고 방 하나 부엌 하나. 그러니까는 뭐 엄마 아버지는 막 <laughs> 진짜 밖에서 주무시다가 뭐 빗방울이라도 뜨면은 그냥 다 들이뛰고 내뛰고 막 그러고 누가 술 잡수고 가시다 밟으면 아이고 아이고 아파 죽겠다고 막.
온통 이야기거리인 비석문화마을. 수많은 스타를 배출한 아미초등학교 역시 예외가 아닌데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그 사찰이 있던 총천사라는 사찰이 있던, 네, 사찰이 있던 터입니다.
네. 총천사.
그래서 그 해방 이후에 일본인들이 이제 떠나면서 이 터에 학교가.
네.
그 일본이 떠나면서 땅에 묻고 갔는데, 그러면서 저희 해방 이후에 학교가 들어섰는데 이제 학교에서는 계속 사고가 일어나니까 어떤 이유인지 모르고 계속 사고가 나니까 그 정화조 공사를 한번 파보니까 불상이 지하에 묻혀 있었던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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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60년 정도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시는 할머니가 계십니다.
아, 네, 네.
네.
아, 이 집인가 봅니다.
네, 바로 이 집입니다.
네.
그 아미동에서 유일하게 지금 식당을 하고 계시는데 현재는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으셔서 현재도 지금 입양 보내면 보내 할머니들이 아직도 자기 아이를 입양을 보내고, 그리고 그 아이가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기대 때문에 못 떠나시고 또 아이를 못 본 채 세상을 등지고 계시는 분들도 방문객들에게 피난 시절에 부산의 어떤 그런 어려움들을.
아, 그래서, 어, 어, 기대감, 네. 음,
이렇게 발굴한 마을의 역사를 기반으로 지난 2015년 아미초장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는데요. 조성태 활동가의 공이 컸죠.
아, 여기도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극복하고 살았구나 이런 걸 알게 되고, 조성태 박사님 덕분에 이제 그 사람들이 아이들한테, 우리 아이들은 좀 엄마들이 알고 있으니까 역사를 가르쳐 줄 수 있어가지고, 아, 우리 마을에 자기 뿌리를 좀 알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쳐 주셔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미동의 과거를 찾아서 손수 기록하고 책으로 엮어 공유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아미초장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이끄는 도시설계사 조성태 활동가.
네, 사실상 이 천마산로에 얽힌 이야기들 중에 가장 좋은 게 선각자들 이야기, 장기래 박사님이나 이재석 신부님이나 알로이시오 신부님들, 이분들이 여기 사셨기 때문에 어떤 그런 영혼 치료, 힐링이 되는 어떤 그 지역으로서 좀 가치를 알리고자 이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네. 또 조 박사님도 앞으로 어떤 활동을 계획을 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그 아미동에 있으면서 역사가 살아있는 역사들이 가치가 있다. 그래서 이 가치가 살아있는 마을이다. 이 지역민들이 삶의 자존감이 향상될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부산 동구의 산복도로 망양로. 가파른 이 길을 버스를 타고 달리다가 주거 밀집 지역인 초량동에서 내렸습니다.
고요했던 초량동에 요즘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마을에 들어온 청년 활동가들 때문인데요. 그들을 만나러 이바구 캠프로 가보겠습니다.
2016년 8월에 문을 연 부산 최초의 도시 민박촌 이바구 캠프. 이곳은 시민과 관광객이 인정하는 초량동의 명소인데요. 지난 2014년 초량동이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선도사업지로 선정되면서 이곳으로 주민과 사회적 기업, 건축 전문가 등이 모였습니다. 그중 이바구 캠프의 기틀을 잡고 내실을 다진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고요한 초량동에 새 숨을 불어넣은 당찬 청년 활동가들이죠. 그 중심에 박은진 활동가가 있습니다.
여기는 카페 준비하고 있어요.
아, 브로콜리.
그래서 예, co-live 같이 살자 이런 얘기고요.
아, 이름 참 귀엽다. 코리브. 그러니까. 야, 아이디어가 막 팡팡 튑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체크인 센터는 예약
네. 체크인 센터가 아, 여기가 그 캠핑 시설이 있네요.
네.
아, 예쁘게. <laughs> 그럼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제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시고 여기 텐트 안에서
아, 안에 이렇게 잠도 잘 수 있게 돼 있네요.
네.
이바구 캠프는 주민과 청년 활동가가 함께 키워가는 공동체 사업입니다. 사업의 기획부터 침구 관리, 숙박객 맞이까지 모두가 함께하는데요. 상생이란 단어가 잘 어울리는 곳이죠.
나이가 어려도 참 당차게 잘. 뭐 물건 뭐 하나라도 우리 돈벌이 될 거를 갖다 어디서 머리를 이래 해가지고 <laughs> 써가지고 갖고 오시고 이래 해요.
박은진 활동가는 청년 활동가들 사이에서도 좀 더 특별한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은진 대표한테 일 중독자라고 하거든요. <laughs> 근데 저도 점점 그렇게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항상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진짜 좀 이런 표현을 쓰면 좀 그런데 선망의 대상일 때도 있고.
꼬불꼬불 산복도로, 숨이 턱까지 차는 계단. 그러나 수많은 관광객들은 이것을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체크인 공간에서부터 숙박시설까지 하나의 이야기로 골목들이 연결돼 있어 계단의 고저차를 거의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죠. 숙박객들이 도착했습니다. 이들에게 비친 이바구 캠프는 어떤 모습일까요?
생각보다 넓은데.
양발식.
어쩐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죠?
뭐 바닥에 뭐 깔려있고 되게 좋네요. 그죠?
와, 진짜 좋네. 여기 평상 깔아놓고 수박 깨먹으면 진짜 좋다.
아.
시원하겠다. <laughs> 진짜 좋다.
연간 2,800명이 찾는 도시 민박촌 이바구 캠프. 내일이 기다려집니다. 도시재생의 성공을 위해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청년 활동가들. 이들이 있기에 이바구 캠프는 오늘도 신이 납니다.
비즈니스는 거의 빵점이죠. <laughs> 그렇게 하고 싶은 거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지금까지 저희는 오히려 이제 돈 버는 일보다는 이제 지역 주민들과 같이 일을 하고 여기서 나는 수익금은 거의 다 다시 공동체 활동에 재투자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재투자가 계속 되려고 하면은 일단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그런 생각은 올해 조금 하게 된 부분이고요.
여기서 보이는 경치가 무척 아름답습니다.
도시재생은 주민의 삶을 개선시키는 작업입니다. 마을 활동가는 주민의 편에서 행정을 도우며 그 일을 하는데요. 오늘 활동가들을 만나보고 나니 도시재생에 있어 마을 활동가의 역할이 무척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활력이 넘치는 부산, 모두가 행복한 우리 동네. 부산의 도시재생을 응원하는 프로그램 도시의 승리는 사람이 만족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